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제자르입니다. 마요르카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경기가 있었습니다. 마요르카는 리그 십이 위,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리그 사 위 팀으로 마요르카는 홈에서 일 승 이 무 삼 패 사 등 육 실점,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원정에서 오 승 일 무 일 패 십이 득 오 실점으로 이번 시즌 원정에서 더 강했는데요. 하지만 지난 시즌 마요르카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두 번 모두 잡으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, 지난 시즌 원정에서 이강인이 도움을 기록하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잡는데 일조하기도 했는데요. 월드컵 명단 발표 전 이강인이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오늘 이강인의 활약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마요르카는 라이코비치 키퍼, 곤잘레스, 발젠트, 라일로, 코페테, 코스타 파이브백, 산체스, 데갈라레타, 바바, 이강인 뽀미들, 무리키 원톱에 오 사 일 포메이션으로 나왔고, 아틀레티코는 그리즈만, 모라타 투톱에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. 경기가 시작되었고 초반부터 압박하는 이강인이 포착되었습니다. 마요르카는 유기적인 움직임을 보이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공격을 막아냈는데요. 그리고 이강인의 하이라이트 영상이 시작되었습니다. 십사 분 이강인은 자기 진영에서 드리블 돌파를 시도했는데요. 이강인의 저돌적인 드리블을 막을 방법은 파울밖에 없었습니다. 이 장면 이후에 분위기가 바뀌었는데요. 십육 분 제이코스타의 패스를 받은 무리키의 슈팅이 들어가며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마요르카였습니다. 선제골을 허용하고 안 좋은 표정의 시메오네 감독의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강인은 삼십삼 분 감각적인 터치 능력을 보여주며 박스 밖에서 프리킥을 얻어냈는데요. 이강인의 프리킥은 아쉽게도 벽을 맞고 튕겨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. 삼십오 분 이강인은 박스 안에서 파울을 범하며 경고를 받기도 했고, 사십삼 분 자기 진영에서 돌파하며 공격을 시도하였는데요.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선수들은 세 명이 이강인을 감쌌고 월드컵 전에 물오른 이강인을 막으려면 방법은 파울밖에 없었습니다. 마요르카에서 탈압박 능력과 좋은 패싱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이강인을 막으라는 지시가 있었던 것 같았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선수들의 움직임이었습니다. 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경계하는 이강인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그리고 오십 분 오늘 경기 이강인의 진정한 하이라이트가 펼쳐지기 시작했는데요. 이강인은 공을 받아서 한 명을 바디 페인팅으로 벗겨버렸고, 그리고 피파 랭킹 이 위 벨기에 국대 출신 미드필더 비첼의 견제도 순식간에 피해버리며 두 명을 순식간에 벗겨버리는 개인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피파 랭킹 이 위 벨기에 미드필더의 견제도 풀어버리는 이강인의 탈압박 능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칠십이 분 이강인은 교체되었는데요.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던 이강인이 교체되자 기립박수를 쳐주는 마요르카 홈팬들이었습니다. 이강인은 오늘 팔십일 퍼센트의 패스 정확도를 보여주었고 드리블 성공률 칠십오 퍼센트, 정확한 크로스 육십칠 퍼센트를 보여주며 맹활약하였습니다. 뭐 이 정도면 오늘 거의 엄청난 활약을 보여준 이강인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. 이강인의 좋은 활약으로 마요르카는 전반 선제골을 잘 지키며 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. 출전 시간만 보장된다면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이강인이 월드컵 명단에 꼭 뽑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뽑히면 선발로 경기에 나왔으면 좋겠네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